이번에는 전복죽을 배워보겠습니다. 전복 사온 게 있고 쌀도 있네요.
네. <laughs> 전복은 미리 내가 여기를 닦아놨어요.
아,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했냐면 여기 이렇게 여기가 전복하고 껍데기하고 붙어 있는데 없는 쪽으로 해서 보면은 여기 관자가 얘가 딱 붙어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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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여기를 숟가락으로 딱 눌러서 하면은 관자가 이거 봐, 뜯어져.
음, 음,
그러면서 내장 있는 쪽에 이렇게 뜯지, 손으로 하지 말고 여기 숟가락으로 이렇게 놓으면 이거 봐, 이렇게 빠지잖아.
음, 음,
이렇게 딱 떨어지잖아.
음.
자, 그러면은
씻어야지. 아, 씻은 건가?
안 씻어도 돼. 씻은 거예요.
음,
여기를 내장 있는 데를 관자 있는 쪽으로 이렇게 잘라도 돼.
음, 음,
이렇게 잘라. 그러니까 내장만 분리를 해.
음, 음, 음.
자, 그리고 일단은 죽 쓸 거니까 대충 잘라줘.
전복죽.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얘를 이제 갈아줄게요. 그 가는 데다가
이빨 잘라낸다는 거 아니야, 얘? 안 닦을 잘라내도 되나? 전복 이빨.
이빨은 제가 한번 해볼게요. 먼저 자기가 먼저 얘기하니까 이빨은 여기 보면은 요 부분이 있어.
음, 음,
여기 요거 이쪽에 보면 뒤쪽으로 해서 그냥 살짝 손 살짝 딱 잘라지 말고 살짝 넣고 이렇게 하면은 이게 나와.
음, 음,
이거 봐.
음,
이렇게 이게 이빨이야.
음.
이게 이빨.
그걸로 미역 씹어 먹는 거야, 이 얘들이.
그렇겠지?
보통 상식을 하면, 아, 그 입이 있는지도 잘 모를 텐데.
모르지. 우리도 이제 요리를 하다 보니까는 있는 거죠. 이런 거는 버리고. 그렇지.
이건 믹서에다 갈을 거야, 내장은?
그리고 믹서에다 갈을 거예요. 그런 데다가 믹서 가는데 마늘 다져서 죽 쓰고, 그러면 좋은데 여기다 아예 얘도 같이 갈아서 하려고.
아이고. 음. 아예 같이. 음. 아, 큰일이구나, 이것도. 믹서를 또 씻어야 되니, 비린내 나는 거를.
<laughs> 그럼 못 먹으죠?
음.
이렇게 하고 믹서기에다 한번 갈을게요. 자, 여기에다가 이렇게 갈고 넣고,
저기 통에다가 전복 내장하고 마늘을 넣어서
이거는 우리가 먹을 거면 우리도 먹겠지만, 저기 뭐야,
환자분들이나 이런 거를 아픈 사람을 위해서 전복죽을 쓸 일이 아무래도 많잖아. 이.
사다가 드려. 잘게 해가지고서 다져서,
아, 잘게 잘게 써는구나.
잘게.
아예 얘까지 저기 믹서에 갈면은 좀 그렇지.
가르면은? 에이, 그럼.
식감이 안 좋은 거지, 그치?
그럼.
후루룩 후루룩 미음이 돼버리니까.
아니, 그래도 좀 전복에 식감이 좀 있어야지. 이렇게 다져. 전복을 다 다졌어요.
칼로 썰어 다진 전복을 이제 본격적으로 죽을 써봅니다.
자, 이제 불을 켜고 전복을 넣고 이제
아, 기름.
기름 넣어야지.
아, 전복을 넣고 참기름으로 넣고.
좀 넣고.
맛도 있겠지만 타지 말라는 효과의 기름.
그렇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서 볶으면서 이제
아, 돼지고기도 뭐 할려면 저기 찌개 하려면 미리 고기를 볶고 나서 찌개에 들어가듯이 얘도 그렇게 볶고 해놓는구나.
볶으면서 술 넣고, 술을 넣었나 안 넣었나?
음, 안 넣었어.
안 넣었지. 술을 좀 넣자고. 안
안 넣었어.
넣었는데?
넣었어, 넣었어.
술 냄새 나죠? 술을 넣고 저 비린 맛을 좀 저기 해주고, 그 다음에 쌀을 먼저 넣어.
음, 음, 음. 아,
쌀을, 그러니까 요 정도 어느 정도 넣을 건가를 생각을 해요.
먹을 양만큼 되게.
넣고 이거에 물을 8배를 넣는 거야. 7배에서 8배를.
음,
그러니까 그거를, 그러니까는 요즘은 그냥 저기 하더라고. 밥을 빨리 해서 먹으니까 편리하기는 해.
음, 음,
근데 그 저기 한 맛이 없지. 그 달큰하고 진짜 이게 죽의 그러한 맛이 없더라고.
음.
그래서 이 정도 이렇게 넣고.
퍽퍽한 거지. 아니, 흐물흐물한 거지.
그렇지. 그러니까는 그렇지.
찰진 맛이 없는 거지.
그러면서 빨리 그것도 빨리 먹어야 돼. 걔네들은.
음, 덮어지는구나.
그러면은. 그렇죠. 그래서 이 정도로 이제 센 불에서 한번 얘도 이제 볶아줘.
음.
여기서 이제 약간의 간을 해도 되는데 간하지 말고 이따가 우리는 육수, 끓인 육수 있잖아.
아, 그걸로 아예.
그렇지.
음.
그러면은 더 이제 그
그냥 물을 부어서 끄지 않고 육수로.
육수 넣으면 더 감칠맛이 더 배가 되지.
그치.
여기에다가 저기 표고버섯도 썰어 놓고 그렇게 해서 해도 맛있어요.
음, 음.
이제 요건 이제 한번 끓게 둬봐요. 여기서 자작자작 끓은 다음에 이제 육수를 넣을 거야. 쌀이 익어가는 것 같잖아. 그지?
초벌 볶음을 하니까, 어, 쌀은 있고 물기는 이제 많이 줄어들었고,
응. 쌀이 익어가는 것 같지? 응, 응. 수분이 이제 줄어가지. 그러면 요때 이제 육수를.
어, 이렇게 어느 정도 초벌 익히고 나면,
어, 응. 잠깐 이제 자 이렇게 한번 저어주고 누르지 않게.
아, 아, 많이 들어가네.
아, 물 많이 넣어야 돼요. 이제 생쌀이잖아.
음, 음,
그 저기 밥 같으면은 많이 안 넣어도 되지.
아,
이제 우리 생쌀이니까 요 정도 이렇게 하고 조금 더 많이 넣어. 이게 푹 퍼져야지.
음, 음. 밥할 때는 물이 이 정도 안 들어갈 텐데 죽이라서 그러나?
1.5배. 응, 1.5배.
아이고,
쌀에 밥 할 때는 쌀에 1.5배 동량으로 해도 돼. 근데 조금 질게 먹는 사람들은 1.5배.
음,
이 정도 이렇게 넣고 이제 조금 한번 끓으려고 그러면 이제 이거 갈아 놓은 거.
음, 음. 아, 전복 내장은 아직은 넣지 않고,
내장 이제 아직 넣지 말고 지금 넣어도 괜찮아.
죽이 잘 끓고 있는 가운데 전복 내장 믹서에 갈아 놓았던 것을 넣고 있습니다.
끓고 이제. 응, 응, 응. 넣고, 응. 이렇게 하고 그래서 이제 같이 넣어서 저어주고. 자, 이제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계속 이제 저어주면 되는 거예요. 마늘 향이 쫙 나지?
계속 졸이는 듯 죽을 쓰는 아직도
응, 이거 봐. 생쌀이잖아 아직도. 응. 계속 저어주면서 이제 생쌀, 응, 생불에다가 이제 약간의 중상불, 중상불로 하면 돼.
눌어붙지 않게 약간 이제 중간 정도로.
푸는 건 저기다 퍼서 아예 이따가 할게.
이렇게 해서 아주 먹음직스러운 전복죽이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아니, 끓고 있는 거요.
이 원래 사오는 죽은 조금 멀건데 이 내장이 다 풀어 넣어서 이렇게 약간 푸른기를 띠는구나.
다 너무 많이 들어가서 그래. 내장.
백냥 유백색이 아니고.
아니, 쌀은 이제 한 사람 먹을 만큼만 넣고, 근데 전복을 세 개나 넣었으니까 내장이 세 개 다 들어갔잖아.
음,
그러니까 내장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그런 거야.
음, 아.
아주 잘 끓고 있네.
전복죽이 완성되었고요. 참깨 깨소금 좀 넣고 참기름도 또 더해 줍니다. 이렇게 해서 먹음직스러운 전복죽이 완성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